어, 일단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이 됐고, 뭐 한국은행 같은 경우도 뭐 금리를 내릴 거긴 하지만 뭐 여전히 뭐 가계부채에 대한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미국보다는 인하폭이 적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금리 차가 축소되는 거기 때문에 어, 환율도 그에 맞춰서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다만 이제 시월 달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KB국민은행 자본시장그룹 수석 이코노미스트 문정입니다. 벌써 구월이 지나고 사 분기가 시작되는 시월이 이제 시작됐는데요. 시월 달에도 금융시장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지난 구월 달에는 빅 이벤트가 있었죠. 미국 연준의 에프오엠씨 정례회의가 십팔, 십구일 날 있었는데 시장이 예상했던 이십오 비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가 아니라 영 점 오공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비피의 빅컷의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뭐 그 이전에도 유로 이씨비가 금리를 낮췄고 거기다가 이제 미국까지 낮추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중국에서도 뭐 모기지 금리나 엠엘에프 금리, 지급준비율 금리까지 다 낮췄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유럽에서 시작해서 유로 이씨비부터 미국 F, 그 에프오엠씨까지 금리 인하 사이클의 이제 확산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시월 달에 이제 예정돼 있는 게 뭐 미국 쪽은 시월에 여-, 그 에프오엠씨가 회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시월 십일일 날 한국 금통위가 좀 예정돼 있기 때문에 과연 이제 금통위에서 기준금리 결정을 어떻게 할지 이 부분은 또 주목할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시월 달에 이제 주목할 지표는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월초에 있는 미국의 구월 고용 지표입니다. 시월 사일 날 금요일 날 저녁에 발표될 예정인데, 미국 연준이 구월 달에 금리를 피-, 큰 폭으로 내린 이유가 실업률 때문이었죠. 그래서 구월 달, 그러니까 시월 초에 나오는 구월 실업률이 얼마 나올 거냐, 취업자 수가 얼마나 증가할 거냐에 따라서 시월 초에 예정돼 있는 에프오엠씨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어, 살펴볼 예정인데요. 지금 시장 컨센서스는 뭐 지금 비농업 취업자 수는 한 십사만 명 정도, 그리고 실업률은 사 점 이 퍼센트인데 최근에 미국의 경제활동 인구 증가율이나 아니면 실업자 증가율을 보면은, 어, 사 점 이 퍼센트를 상회할 가능성이 개인적으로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실업률이 높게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의 금리 인하 확률은 좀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월 초에 나올 미국의 구월 민간고용 보고서를 주목할 지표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월 달에 주요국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나옵니다. 경제 실적이죠. 시월 십팔일 날 금요일 날은 중국의 삼 분기 지디피가 나오고, 그 다음 주에 있을 이십사일 날 한국의 삼 분기 지디피, 그리고 월 말에 이제 이십구일 날 미국의 지디피도 발표될 예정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내수가 상당히 안 좋았죠. 그렇기 때문에 구월 달에 금리를 낮추고 지급준비를 낮췄는데, 여전히 이게 이, 지난 지표이기 때문에 삼 분기 지디피는, 어, 전기보다도 안 좋을 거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다만 구월 달에 금리를 낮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 분기는 비교적 좀 개선될 거로 보고 있는데, 과연 삼 분기에 미-, 중국의 지디피가 얼마나 낮게 나올 거냐, 아니면은 예상보다 높게 나올 건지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또 한국 삼 분기 지디피 같은 경우는 지금 전기비로 보면은 대략 한 영 점 사, 영 점 오 퍼센트 보고 있는데, 어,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내수가 상당히 좋진 않아 보입니다. 소비 경기, 특히 어, 서비스 산업이 좋지 않고요. 건설 경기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상보다 지디피가 낮게 나올 경우에 아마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압박이 조금 더 강해질 수 있어서 삼 분기 지디피도 주목할 부분이고요. 그리고 미국의 삼 분기 성장률 같은 경우에도 십일월 초에 있을 에프오엠씨에 있기 때문에 그에 앞서서 미국 경제를 확인하는 그런 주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월 달에 또 주목할 이벤트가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장, 어, 중심이 되고 있는 연말에 이제 나올 있을 이제 미국의 대통령 선거입니다. 일월 오일 날 미국의 대선이 있기 때문에 사실 시월 달 되면은 거의 이제 윤곽이 좀 드러나는, 아니면은 계속 박빙으로 갈지 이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지금 최근에 이제 구월 달에 미국의 대통령 선거 티비 토론에서 해리스 민주당 이제 후보가 트럼프보다 우세를 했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대통령은 해리스 후보가 조금 더 우세한데, 아마 양원이죠. 이제 상원과 하원이 있는데 양, 어, 상원 하원 모두가 한 당이 가져가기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상원은 공화당이 조금 더 우세하고 하원은 민주당이 좀 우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sweep은 어렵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것은 금융시장에 있어서는 좀 불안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시월 달에는. 하지만 대선 이후에 미국이 만약에 sweep이 되지 못하고 분할된 정부가 된다면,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divided government가 된다면 이것은 미국엔 좋지 않지만 또 비미국에는 또 긍정적 요인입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이제 일 개월 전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미국 대선에 대한 향방 이런 것들이 미국 금융시장 그리고 전 세계 금융시장에서 주목할 이벤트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시월 달 채권시장과 시장 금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본시장그룹 장현상 이코노미스트입니다.
네, 미국이 구월 달에 빅 컷을 결정했는데 사실 예상보다는 좀 큰 폭의 금리 인하였죠. 그런데 이렇게 금리를 큰 폭으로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장기 금리나 아니면 전 세계적 금리가 크게 요동치진 않았어요. 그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상외로 빅 컷을 통해 이제 좀 오십 비피 인하를 단행을 했는데, 어, 인하 이후에 좀 장기물 중심으로 상승세를 좀 특히 미국 금리 같은 경우에는 단기물은 그래도 그냥 좀 유지가 되고 있는 반면에 장기물은 좀 예상보다 좀 많이 오르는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먼저 이 이유에 대해서는 파월 의장이 이제 기자회견에서 어, 아무래도 이번 금리 오십 비피 인하가 이제 경기 대응을 위한 선제적인 이제 기준금리 인하라고 이제 발언을 한 점이 아주 좀, 좀 큰 영향으로 보여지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에프오엠씨 전까지 이제 시장에서는 좀 연내 오백, 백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 이제 구월까지 포함해서 이제 세 번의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었는데, 어, 이것, 이 중에 두 번 정도는 이제 오십 비피 인하를 좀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이번 첫 번째 금리, 이제 첫 번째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먼저 오십 비피를 단행을 하면서 아무래도 다음번에 금리 인하는 좀 오십 비피가 되게 어렵다라는 좀 인식이 아무래도 시장 그 십 년물 이제 장기물 금리에 좀 상방 압, 그 상방 압력을 가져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좀 아무래도 시장이 기대를 하고 있는 이제 추가 빅컷, 이제 오십 비피, 십일월에 한 번 더 이제 오십 비피를 이제 좀 낮추기 위해서는 어, 아무래도 다음 달에 있을 좀 실업률 지표가 되게 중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연준이 이제, 이제 경제 전망 에스이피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 연말 실업률은 이제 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네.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다음 달에 나오는 실업률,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 실업률은 아무래도 사 점 이 퍼센트 인 만큼 시장에서 예상한 대로 나올 경우에는 조금 이제 어, 기준금리 오십 비피 인하 동력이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반영을 해서 좀 이제 시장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시장에서는 빅컷을 한 두 번 정도 할 줄 알았는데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한 번 했지만 추가로 빅컷은 어렵다라는 인식 때문에 시장금리가 약간 되돌림이 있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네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미국 경제에 대해서도 조금 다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네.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좀 많이 좋은 상황이잖아요.
네.
그거를 감안을 했을 때 미국 경제가 기존에는 좀 경착륙을 해서 이제 어, 연준이 좀 기준금리를 좀 빠르게 이제 내릴 것으로 시장에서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파월 의장이 먼저 선제적으로 이제 기준금리를 쭉 인하를 해버리니까 이번 이제 빅컷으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좀 시장의 기대가 이제 중립금리를 조금 이제 높이면서 이제 내년에 있을 좀 기준금리 인하폭이 조금 줄어들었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장기금리가 오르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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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사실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을 보면은 상당히 컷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좀 자신감이 좀 있었다라는 표현이 좀 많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시장금리가 좀 오히려 장기금리 위주로 좀 반등을 해서 빅컷을 했는데 사실 빅컷을 하지 않은 듯한 이제 그런 시장 흐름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말씀하신 대로 아직까지는 미국 경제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쪽으로 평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월 달에 이제 한국은행 금통위가 있죠.
예.
시월 십일일 날 이번에 금요일인데 미국도 금리를 내렸고 유럽은 벌써 두 번 내렸고 중국도 뭐 다 내렸죠.
네네.
한국은행이 이제 언제 내릴 거냐 또 시장의 관점이잖아요. 시월 중순 아니면 시월 말인데 시월 십일일 날 한국은행 금통위는 그 의사결정은 어떻게 될까요?
네네. 예. 어, 기존에는 개인적으로는 좀 십일월에 금리를, 기준금리를 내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음.
최근에 좀 이제 내수, 내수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좀 주택 가격 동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수출 동향 뭐 이런 걸 좀 종합해서 봤을 때는 십일월보다는 시월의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가장 큰 이유는 좀 우선 아무래도 내수가 좀 회복될 기미를 좀 보이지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이유로 들고 싶은데요.
네. 네.
한국은행은 이제 팔월 금통위에서 이제 경제 전망을 같이 냈었는데요.
네.
그, 그때 이제 한국은행에 이제 설명한 바로는 좀 반도체 중심으로 한 수출 호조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이게 이제 좀 전반적으로 내수를 다시 회복시킬 이제 좀 촉매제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출은 아직까지도 좀 두 자릿수의 좀 회복세를 좀 보이고 있는 반면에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마이너스 성장률을 계속 지속을 하면서 아무래도 좀 경제가 좀 부진하다는 인상을 되게 좀 피하기가 어렵고요.
음. 네.
그리고 소비자 신뢰지수나 뭐 그런 심리지수를 봤을 때도 그렇게 좋은 상황이라고 보기 판단하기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내수 회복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시월에 금리를 먼저 좀 조금 늦었다고 판단되는 감도 있기는 하겠지만 아무래도 시월 정도의 금리를 이, 그 낮추는 게 어느 정도 이제 좀 시장 내수 회복에 어느 정도 도움을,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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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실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는 뭐 통화정책 자체의 목표는 물가 안정인데 물가가 벌써 이 퍼센트고 앞으로도 물가 압력이 높진 않죠. 전체적으로 낮아지는 분위기죠.
어, 물가 압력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월 물가 상승률이 이제 시월 이일 정도에 발표가 되는데요.
음.
어, 구월 물가 상승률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한 일 점 팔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로 어, 이제 한국은행이 이제 물가 목표로 삼고 있는 이 퍼센트를 하회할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네. 네.
어, 그 다음 달인 이제 시월 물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작년 시월에는 좀 국제유가 상승으로 인한 기저효과가 상당히 작용을 했기 때문에 다음 그 시월 물가도 이제 좀 일 퍼센트 후반대 아니면 중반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물론 이제 좀 십일월이나 십이월 되면은 좀 기저효과가 좀 줄어들면서 다시 뭐 일 퍼센트 후반이나 이 퍼센트대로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이 퍼센트대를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물가 상승률이 계속 지속이 될 경우에는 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한국은행의 부담감은 좀 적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지금 그동안에 한국은행이 너무 좀 가계부채나 대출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기 어렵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보다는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물가도 이미 낮아졌고, 거기다 내수도 아직 회복은 좀 요연하고, 그렇다면은 충분히 금리 인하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냐라는 쪽에서 이미 시장금리는 뭐 금리 인하를 반영하고 있죠.
네. 네네.
그래서 아마 시월 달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안 한다면 뭐 십일월 말에는 하겠지만, 그럴 경우에 좀 늦을 수 있다, 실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그래서 아마 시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 저희가 보기에는 좀 배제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죠.
네. 예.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결국에 시월 달 금리, 이제 시장 금리, 그러니까 미국채 금리하고 한국 국고채 금리 방향은 어느 쪽으로, 어, 변동, 레벨은 어느 정도 될까요?
미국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은 조금 이제 경기가, 미국 경기가 이제 실업률이 조금 이제 사 점 이 퍼센트, 뭐, 예, 뭐 수석님께서 이야기하신 사 점 삼 퍼센트로 좀 오를 경우에는 이제 미국채 금리가 좀 낮아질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미국 경제 상황이 워낙 좋은 편이고 실업률도 뭐 상승세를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장기물 중심으로 좀 상방 압력이 좀 강화되는 좀 흐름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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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국고채 금리는 이제 삼 년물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만큼 추가로 좀 하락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좀 삼 년물 국고채 금리가 이 점 팔 퍼센트대인데 어, 지금 그 국고채 금리 상황이 좀 기준금리 인하를 너무 과도하게 반영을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떨어지더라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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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한국 십 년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더블유지비아이 이슈가 조금 이제 있는 상황이어서 좀 이것 같은 경우에는 내년 수급 문제도 좀 어느 정도 작용을 하고 있고 더블유지비아이 편입 관련 문제도 조금 있어서 어, 미국채 금리의 동조에서 좀 상방 압력이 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두 이슈로 인해 좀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그림이 조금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미 금리 인하를 시장에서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시월에 금리를 인하하거나 뭐 십일월을 할 수도 있겠지만 하더라도 실제로 내려가는 폭은 좀 크지 않을 거다, 제한적이다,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거죠.
네네. 예, 맞습니다.
네, 네, 금리 얘기를 좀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율 쪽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이민혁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미국이 구월달 빅컷을 했습니다.
네, 네,
달러는 좀 약세를 보였죠. 근데 달러 환율은 여전히 천삼백삼십 원.
네.
어, 왜 이렇게 환율이 내려가지 못할까요?
네, 사실상 연준이 지난 이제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나 금리 인하, 그러니까 뭐 빅컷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은 뭐 사실상 좀 제자리 걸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우선 첫 번째는 이번 연준의 금리 인하가 어, 인하폭이 오십 비피긴 했지만 그 금리 인하의 성격이 약간 좀 달랐던 데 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오십 비피나 금리를 인하를 했지만 어, 사실상 그때 에프오엠씨 때 나온 뭐 경제 전망 에스이피를 보면은 어, 성장률 전망은 상당히 또 괜찮았거든요.
음. 음. 네.
올해 성장률 전망치는 소폭 하향 조정하긴 했지만 이십오 년, 육 년, 칠 년까지 계속 이 퍼센트로 쭉 봤었기 때문에 사실상 연준 입장에선 경기 침체까지는 보고 있지 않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연준 이번에 금리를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경기 침체에 대한 대응 때문에 내린 게 아니고 좀 이제 어, 보험성 금리 인하의 성격이 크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과거의 어떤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 시기와 비교를 해도 이번 인하 사이클은 좀 어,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와 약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때도 이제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었는데 그 당시 이제 미국 경제 상황 상당히 괜찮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오히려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나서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어, 최소 한 육 주 동안은 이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었고요.
네.
어, 이번에도 앞서도 이제 장현상 이코노미스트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어, 금리가 조금씩 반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달러도 여기서 더 약해지기는 약간 좀 쉽지는 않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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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구월에 있었던 비오제이 금정위 결과가 예상보다 좀 완화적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칠월에 금리를 인상하고 나서 뭐 엔캐리 청산에 대한 문제라든지 금융시장이 상당히 혼란스러웠기 때문에 이번에 좀 우에다 총재도 추가 금리 인상에는 좀 신중한 모습을 보였었고요.
음. 네. 음.
어, 이로 인해서 이제 엔화도 약해졌고 아무래도, 어, 엔화랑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 한국 원화도 어, 같이 약해진 측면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국내 증시 상황이 약간 불안했습니다.
네.
미국 증시나 뭐 중국 증시, 대만 증시 다 좋았는데 어, 유독 한국 증시만 좀 이렇게 상승세가 제한되는 모습이었어요.
음. 네.
특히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빠져나간 금액이 큰데 구월 달 한 달만 이제 칠조 원 가까이 팔아치웠습니다.
네. 아, 예.
근데 구월 전체 영업일 중에, 어, 외국인 순매수한 날은 삼 영업일 정도밖에 없거든요.
네.
그 이외에는 이제 거의 다 팔면서 이런 부분이 좀 달러 수요가 증가하게 되는 그런 요소로 작용했고, 어, 환율도 이 때문에 좀 더 떨어지는 게 제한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구월 달 같은 경우에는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지금 하이닉스 얘기가 좀 있었고, 뭐 삼성전자나 이런 반도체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외국인 매도가 좀 많이 연이어서 나오면서 사실 환율의 하방을 좀 제한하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았나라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네.
최근에 반대로 이제 미-, 중국 위안화가 강세를 보입니다.
네.
중국은 위안화, 사실 연초만 하더라도 중국에 대한 불안감은 상당히 컸는데 차이나 리스크 때문에.
네네, 맞습니다.
근데 구월 달 들어서 중국 위안화, 특히 역외에서나 고시환율도 마찬가지고 위안화가 또 강세예요.
네. 네네.
왜 그런 건가요?
우선 전반적인 경제 상황만 보면은 위안화가 딱히 강해질 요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최근에 발표된 이제 팔월 주요 경제 지표들이 뭐 생산도 안 좋았고 소매 판매 증가세도 좀 둔화됐고 특히 이제 어, 주택가격 지수도 많이 어, 하락했거든요.
네. 네. 네.
어, 이렇게 좀 내수 침체, 뭐 부동산 경기 부진도 좀 장기화되면서 좀 fundamentally 봤을 때 어, 위안화가 강해지기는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됐었는데 구월 달에는 이제 아무래도 구월 이제 미국에서 오십 비피나 금리를 내리기도 했었고요.
네. 음.
그리고 구월 이십사일이었죠.
네.
이제 중국 인민은행에서 좀 대규모 경기 부양 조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음. 네.
우선 뭐 지준율 오십 비피 인하하고 뭐 사실상 기준금리라고 볼 수 있는 어, 중기 유동성 지원 창구 금리, 어, 에, 엘피알도 이십오에서 뭐 오십, 이십오 비피 정도 어, 인하를 예고를 했었고요.
음. 네.
이렇게 이제 인민은행에서 경기 부양 조치를 발표를 하면서 어, 투자 심리도 상당히 좀 개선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제 그렇게 부양 조치가 나온 그 날에만 중국 상해 증시나 홍콩 증시도 상당히 반등을 했었고요.
음. 그렇죠.
그때 당시 이제 중국 위안화 환율도 올해 처음으로 이제 칠 위안을 하회하면서 어, 좀 상당히 강해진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번 달, 어, 중국 위안화가 강해진 이유는 어, 경기는 약간 좀 부진했지만 연준의 어떤 빅컷, 그리고 중국 인민은행의 대규모 경기 부양 조치에 따른 어, 시장 투자 심리 개선, 이런 부분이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라고 생각됩니다.
음. 음. 네. 네. 네, 지난 칠월 달 같은 경우는 일본이 금리를 올렸고 그때 이제 백육십 엔에서 백사십 엔대로 떨어졌고 팔월 달에도 미국 금리 인하 얘기 나오면서 어, 사실 엔화가 좀 강세를 보였고 일부 캐리트의 청산 얘기 나왔었고 이번에 구월 달 같은 경우도 미국이 빅컷하면서 일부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네.
위안화를 그동안 이제 그 매도 심리들, 이 위안화 약세, 그러니까 뭐 차이나, 그러니까 중국 주식에 대한 equity에 대한 위안화 숏 커버 얘기 나왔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제 아마 가장 큰 변화가 최근에 아시아 통화의 변화는 미국 연준의 이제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자금이 좀 이동하는 거 아니냐, 그 과도하게 미국 금리를 받던 부분에서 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다만 어, 원화까지는 아직 좀 못 온 것 같아요.
네네.
원화까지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결국에 이제 시월 달 환율이 또 중요하겠죠. 그리고 또 십일월 달 미국 대선도 있고 에프오엠씨 회의도 있고 그래서 뭐 시월 달 환율, 달러원 환율과 연말까지 환율 흐름이 어떻게 될 건지 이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사 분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환율은 내려가는 쪽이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연준의 인하 성격이 보험성이든 아니든지 간에 어, 일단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이 됐고, 뭐 한국은행 같은 경우도 뭐 금리를 내릴 거긴 하지만 뭐 여전히 뭐 가계부채에 대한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미국보다는 인하폭이 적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금리 차가 축소되는 거기 때문에 어, 환율도 그에 맞춰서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다만 이제 시월 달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시월 달에는 에프오엠씨 없고, 그리고 십일월 초에 미국 대선이 있죠.
네. 네.
그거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어, 에프오엠씨 직후에 어, 시월 달 전반적으로는 미국 장기금리가 좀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달러가 쉽게 약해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제 뭐 국내 증시도 좀 불안한 상태고, 어, 외국인 자금도 계속 빠져나갈 여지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환율 하락을 좀 제한할 수 있겠고요.
음. 네. 네.
다만 이제 지금 달러원 환율이 글로벌 달러 인덱스를 거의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네.
지금 달러 인덱스가 백 포인트 부근에서 횡보 중인데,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이 백
네.
음.
지금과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근데 그때 당시 우리나라 환율은 천이백칠십 원 수준이었거든요.
음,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쵸.
네.
지금도 이제 뭐 천삼백이십 원, 삼십 원 이 정도 수준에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나라 환율이 달러 인덱스 가치에 어, 전반적으로 뭐 동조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어, 그때는 천삼백 원 밑으로도 볼 수는 있겠지만 어, 여전히 앞서 말씀드렸던 뭐 미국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한국은행 금통위도 예정돼 있는데 거기서는 아무래도 이제 어, 완화적인 기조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도 어, 환율이 좀 쉽게 내려가지는 못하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따라서 시월달 달러원 환율 레인지는 천이백구십 원에서 천삼백사십 원으로 예상합니다.
음. 음. 네.
네, 하지만 이제 시월달이 끝나고 나면은, 어, 환율도 좀 확실히 방향성을 잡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네.
일단 십일월 초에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어, 이벤트 해소 때문에, 어, 불확실성이 상당히 완화되는 측면이 있을 거고요.
네. 네.
그 대선 직후에는 또 바로 에프오엠씨 또 있습니다.
그렇죠.
그때 또 이제 연준이 금리를 내릴 수 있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동안 어, 달러 가치를 상당히 지지했었던 미국의 금리, 어, 고금리 상황도 상당 부분 완화되는 거기 때문에, 어, 달러 인덱스도 조금씩 조금 더 내려갈 수 있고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어, 환율과 그리고 그 글로벌 달러 인덱스와의 어떤 동조성, 어, 이런 부분까지 감안을 한다면 십일월부터는, 어, 본격적으로 좀 내려가기 시작해서 아마 천삼백 원 밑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연말에는 이제 환율이 크게 떨어지는 계절성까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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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올해 연말까지 봤을 때 저희는 하단은 어, 천이백육십 원까지는 내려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음. 음. 네. 최근 오 년 동안 보면은 달러 환율이나 달러 지수가 십일월, 십이월 달에 하락하는 계절성이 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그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일단 불확실성이 좀 상당 부분 완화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시장에서 얘기하는 뭐 종가 관리 얘기도 있어서 십일월, 십이월 달은 좀 더 내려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뭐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한 번이죠. 금리 인하가 뭐 시월이든 십일월이든.
네.
근데 미국은 십일월, 십이월 연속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금리차 더 좁혀진다 본다면 아마 환율의 천삼백 원 이하 쪽으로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월 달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금리는 조금 오를 거라 보는 것 같고요. 반등할 수 있다. 왜냐면은 이벤트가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고용, 미국 고용도 봐야 되고 중국 지디피까지, 그 다음에 미국 대선도 있고 불확실성은 좀 남아 있어서 환율이 많이는 못 내려가겠지만 그래도 하방 압력은 좀 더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월 글로벌 경제 그리고 금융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똑똑한 환율 이야기 환율똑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